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의 코로나 상황 이후에 지금 최저임금 문제를 다루고 있는 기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나라도 최저임금에 얼마가 올랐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과연 미국은 최저임금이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 이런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례를 한번 먼저 보시면, 지금 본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스물다섯 살 먹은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미수, 미소리, 미술라? 미술라, 뭐 여기서 이제 일을 하시는 분인데, 자, used to란 말은 전에 뭐뭐 했었다라는 것이죠. 과거의 상태를 말하는, 말하는 표현이죠. 과거의 상태. 자, 과거에 십 달러 정도를 벌었다는 것이죠. 어, working outdoor, 이게 밖에 실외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죠. On the tarmac, 이게 그 아스팔트를 까는 거죠. Tarmac. 그런 service plane, 그러니까 비행기의 그 tarmac을 까는 그런 바깥에서 일하는데, 미주, 미줄라 airport에서 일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과거에는 십 달러 사십 센트를 벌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요, 지금, 지금은 이제 assistant manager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보조죠. 매니저인데 그걸 매니저를 보조하는 assistant인데 local 카지노에서 이제 일을 하는가 봐요. 근데 십이 달러가 올랐죠. 그 다음에 플러스 팁도 좀 있고요. 그래서 좀 임금이 좀 올랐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분 한번 보시면 여자분이네. 사라 스타크, 스무 살이네요. 어, location은 아틀란타인데요. Used to earn ten dollar. 그러니까 치폴레라는 어떤 곳에서 일할 때는 십 달러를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십이 점 칠십 센트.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스타벅스에서는 이제 이 달러 칠십 센트가 더 올라갔네요. 자, 또 다른 분은요. 마흔팔 세인 산드라 시베트 씨는요. 어, 폴스라는 곳에서 일을, 일을 하는 곳인데, 어, 십칠 달러를 받았나 봐요. 스미스필드에서 있는 meat plant, 그러니까 어, 공장인데 어떤 그 meat, 고기를 만드는 공장, 여기에서 지금 버는 돈이 십칠 달러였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get a raise, 임금 상승을 받아서 십팔 점 칠오 달러의 그런 시간당 돈을 받고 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세 가지 사례. 어, 전반적으로 임금이 지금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이제 표로 보면 역시 양극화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 top 오에 있는 그 임금이 높은 직업은 육십삼, 삼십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중간은 십오 퍼센트, bottom, 최아래에 있는 사람은 삼 퍼센트. 너무나 지금 임금 차이가 양극화되어 있죠. 최저임금이 잘 사는 사람들은 더 돈을 많이 벌고 못 사는 사람들은 겨우 이 정도.
그래서 이제 지금 non-college educated worker, 그러니까 대학을 나오지 않은 평균 최저임금을 이제 보니까 앞으로 이제 새로운 job을 받아들일 것 같다는 것인데, 어, 이럴 때 이제 작년도 삼월 달에는 이제 사만 팔천 달러 정도, 올해 삼월에는 이제 육만 달러 많이 늘었죠. 어, 최저임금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 이천십구 년 이후로 계속 이제 임금이 오르고 있다. 뭐 이런 통계 자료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그 평균을 보자는 거예요. 평균. 뭐 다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자, minimum wage differ widely across the globe. 전 세계로 봤을 때 최저임금이 가장 높은 나라는 호주가 되겠습니다. 호주. 그 다음에 이제 룩셈부르크, 뭐 다 잘 사는 나라들인데 호주가 유난히 높네요. 그 다음에 뉴질랜드, 프랑스, Germany, 그 다음에 United Kingdom, 독일, 그 다음에 영국, 캐나다. 일본이 이제 칠 점 구 달러 정도. 그 다음에 그 아래가 한국이네요. 그 다음에 미국이 칠 점 이오 이 정도가 됐다는 거예요, 지금. 어, 상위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 글의 지금 핵심은 상위 오 퍼센트 근로자 소득은 육십삼 퍼센트, 아까 도표에서 보셨죠? 육십삼 퍼센트 상승했지만 소득 하위는 삼 퍼센트. 그 인원이 오천삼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지금. 오천삼백만 명이, 미국의 인구가 삼억 오천이라고 본다면 그중에 오천삼백만 명이 최도, 최저임금을 받고 있다. 천구백십구 년 철강 근로자 파업 이후부터 이제 근로자 혜택을 이제 생각하게 되면서 아, 근로자들을 잡기 위해서 등록금도 대주고 자녀들 등록금 대주고 학자금도 대주고 그래서 이제 근로자들의 영향력이 증대가 되었다. 천구백십구 년 미국도 철강 근로자들의 파업 이후부터 이런 국, 어, 회사가 혜택을 주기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한국, 한국은 어떠냐? 한국의 minimum hourly wage trend를 보시면 이천십오 년에 오천오백팔십 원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팔천칠백이십 원. 자, 이걸 한번 비교해보면 미국 일 인당 지디피가 육만 달러 잡았을 때 한 칠천이백팔십팔 원, 칠, 칠천이백팔십팔만 원이 되겠네요. 칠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한국 일 인당 지디피는 지금 삼만 오천, 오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한 두 배가 되는 거죠, 미국이. 일본 최저 시급액은 구백이 엔, 구천, 어, 육, 구천육십, 육백육십팔 원이 되겠네요. 베이징은요, 사천팔십 원 이렇게 되겠네요. 베이징. 호주는 만 육천구백칠십 원. 그러니까 한국이 팔천칠백이십 원인데 어, 한국의 그 일 인당 지디피라든지 미국의 지디피를 이제 비교해 봤을 때 어, 한번 비교해 보라는 거예요. 일본은 한 구천육백 원 정도, 한국은 팔천칠백이십 원, 베이징은 사천팔십 원, 호주는 만 육천구백칠십육 원, 스위스는 이만 팔천구백삼십오 원.
그러니까 스위스는 가장 그 돈이 최저임금이 높죠. 거의 뭐 삼만 원 돈 되잖아요. 호주는 만 칠천 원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는 제일 잘 나가는 베이징이 사천팔십 원. 그러면 중국도 지방은 더 한 이천 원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건데, 이제 가장 잘 사는 음, 베이징이라든지 호주, 스위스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한국이 팔천칠백이십 원의 위치가 어느 정도가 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지금 십오 달러를 최저임금으로 규정을 좀 해서 계속 그 주장을 하고 데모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그 뉴욕을 보시면 뉴욕이 이제 십오 달러 제일 높죠. 제일 비싼 곳이니까. 그다음에 와싱턴 디씨 십오 달러 이걸 좀 제한하고 있다는 거예요. Proposed니까. 그리고 이미 passed가 된 곳은 이제 샌디에고가 십일 점 오, 산타페, 시카고, 시카고 십삼 달러 이미 통과됐네요. 오클랜드, 샌프란시스코. 아, 이미 샌프란시스코는 십오 달러가 통과가 되었고요. 엘에이도 십오 달러가 지금 최저임금이 지금 통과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떤 그 수방이라는 사람이 had long known that, 오랫동안 알아왔는데요. 그의 job, job. 자, de-icing이란 말은 글자 그대로 de 플러스 ice가 되겠죠? 얼음을 away, 얼음을 제거한다. 그래서 어, de-icing plane, 그러니까 비행기 얼음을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하는 일을 하고 있는가 보죠. 그리고 이제 loading bag, 짐도 실어주고, 그 다음에 choking wheel at the Missoula, Missoula Airport. 이게 미술라 공항에서 어떤 이런 휠을 어, choking하고요. 그 다음에 가방을 이제 싣고 뭐 이런 그 아웃도어 일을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굉장히 dangerous한 직업이죠. 특별히 in the Montana winter, 몬타나주의 그런 겨울에, 겨울에서는. 자, 그때는 blinding snow and rain obscure the spinning engine. 이때는 이제 눈을, 눈이 이제 blinding 엄청 오고요. 그다음에 비가 obscure, 애매모호하게 했다. The spinning engine. 그 도, 엔진이 돌리는 것을 이제 그 애매모호하게 했다는 것이죠. 어렵게 했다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stuck in human body. 그 인간의 그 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비행기 그를 이제 다루는 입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일에 지금 일을 하고 있다는 예를 들고 있는 거죠. 자, 그러나 이런 past winter, 이런 지난 겨울에 the condition at Unifi, 유니피의 상황은 which service plane for United and Delta, 유나이티드와 델타를 위해서 그 비행기를 서비스하는 것이었는데요. 어, 이것이 이제 become intolerable, Tolerable란 말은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 이런 너무나 혹독한 상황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Intolerable. Because of the pandemic. 그리고 이제 이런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understaff, 스텝이 줄었다는 거예요. 인원이, 인원이, 스텝이 줄었다는 거죠. 이런 인원이 줄었다는 것은 so bad that 너무나 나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뱅시는 be simultaneous 동시에 handling two or three plane on the ramp. 이런 램프에서, 램프란 말은 이런 거죠. 이렇게 승객들이 타는 요거, 이 램프 또는 이런 승강기 타는 거 있죠? 이런 램프죠. 이런 곳에서 이제 비행기 두 개 혹은 세 개 비행기를 동시에 handling, 이제 다뤄야 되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왜? 인원이 삭감되어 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어, on tarmac, tarmac이라는 것은 이런 비행 그 활주로 있죠? 이런 tarmac이라고 합니다. 이걸 아스팔트 깔린 길. 어, 한 반면 어, making sure 확실했습니다. New trainee, 새로운 그 트레이닝 받은 직원들이 didn't get inhaled into the engine. 이렇게 엔진을 다루는데 이제 inhale, 호흡이 이제 한다는 말은 투입이 된다는 거죠. 투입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새로운 그 새로운 스태프들이 이제 이런 엔진 관리에 어, 숨을 불어넣지 않았다는 얘기니까 이제 새로운 스태프가 들어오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어느, 어느 날 이 방스의 그런 colleague 동료인 자 본데, 보니, 보니시는 어, be complaining 불평했다는 거예요. That절을. He had been promised. 그는 이제 약속을 받아왔다는 거죠. 수동태니까. A raise, 임금 상승이죠. For years. 수년 동안 임금 상승의 약속을 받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never materialized. 근데 그것이 물질화되었다. 즉 현실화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I was like join the club. 나는 클럽 가입하는 걸 좋아합니다. 라고 이제 recall, 회상했다는 거예요. 자, 보니시의 이런 pay, 임금은 was cap. Cap이란 말은 최고로 쳐봤을 때 어, 시간당 십 점 사십 센트였어요. 네, 뱅스의 job은 was more senior, 더 이제 상급이었는데 이 사람은 cap at eleven, 그러니까 십일 달러. 별로 안 됐네요, 서로. Single adult, 그래서 이 단 한 사람의 어른은 would need to make, 자, 어른들은 십사 달러를 필요해요. 시간당. Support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In 미술라에서는 according to 엠아이티 Living Wage Calculator. 그러니까 엠아이티의 living wage, 생활 그 임금 계산기에 의하면 미술라에서는 결국 성인이 자기 스스로 살아가려면은 십사 점 십삼 센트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십 점 사, 십일 점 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임금이 적다는 걸 의미하고 있는 거죠. 어, 이 cap이란 말은요, 아까 말한 대로 limit, 어떤 한계를 두는 겁니다. 캡. 돈의 양에 있어서 한계를 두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아까 그 tarmac이란 말은요, 그 도로 따위를 포장하는 데 쓰는 역청 있죠. 역청, 아스팔트. 어, 이런 것을 이제 그 hard surface죠. 아, 딱딱한 그 표면에 덮여져 있는, 땅에 덮여져 있는 그런 분야를 area를 이제 탐해. 코로나 상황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업 기업에서 최저임금에 낮다고 해서 파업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잘리게 되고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 이게 이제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들이 이제 데모를 하면서 이제 노조를 이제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떤 혜택을 줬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혜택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welfare capitalism이다 이런 말을 해요. 복지 자본주의다. 어, 표면적으로는 이제 사회 복지 및 또는 직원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의 관행을 발전시키려는 자본주의다. 그래서 복지 자본, 자본주의다 이런 말을 합니다. 아, 그래서 determined to head off union, union. 자, unionization 하면 이제 노조가 되겠죠. 자, 노조를 이제 결성하고 maintain some control of worker lives. 노동자의 그 생계를, 생계에 대한 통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회사들은 started to offer, 이제 제공하는 거죠. 더 많은 benefit, 혜택들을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figuring, 이제 생각하는 거죠. They could reduce turnover, 생산량을 줄일 수가 있다. 그리고 increase productivity, 생산량을 또한 증가시킬 수가 있, 있는가를 이제 생각하는 것이죠. Figuring. 분사구문이죠. 아, 그러면서 이제 조셉 맥카티라는 이제 어떤 교수가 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조지타운 대학의 교수인데 이분은 이제 employer, 노동자들이 realize, 그냥 깨달았다는 거죠. It simply doesn't pay to treat workers like machinery. 기계처럼, 단순히 기계처럼 노동자를 이제 대우하면서 돈을 이제 단순히 지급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You are going to use up, use up, 다 소비해 버린다거나 또는 throw out, 다 이제 쓰고 버리는 그런 느낌, 어, 느끼지 이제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when you do that, 그런 일을 했을 때 they organize. 그래서 그들은 이제 조직을 한다는 거죠. 노조를 이제 한다는 거죠. 라고 이제 이 교수님은 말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usher in 하면 숙어로 이제 도입하다 이런 뜻이죠. 도입하다. 자, 어떤 것이 시작됐다는 거죠. era, 어떤 시대가 되었냐면 welfare capitalism. 방금 이야기했던 아, 이 welfare capitalism. 복지 자본주의가 이제 시대가 이제 도입되면서 in which 그 복지 자본주 안에서 회사들은 제공했습니다. 혜택들을 like pension 연금이라든지 apprenticeship program. Apprentice라는 것이 이제 apprentice란 말이 이제 초보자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에 들어갔을 때 이제 연수 같은 것이 되겠죠. 뭐 견습생, 예, apprentice, 견습생 그러한 프로그램. 그다음에 stock ownership, 그러니까 그 stock이라는 것은 이제 그 주식이죠. 주식을 준다거나 또는 health insurance, 건강보험 이런 것들을 이제 직장에서 혜택을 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제 유에스 Steel, 미국의 이제 강철 이 기업은 이제 had refused to shorten the twelve-hour workday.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도에 그런 그 강철 스트라이크, 파업으로 인해서 이런 복지 혜택이 시작됐다고 하는데 미국에서는 이런 그 복지 정책 시작됐던 이런 파업 동안에 열두 시간의 그런 일을 shorten, 줄이는 걸 이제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의 이제 강철 회사의 그런 파업이 시작되었다. 여기서 이제 reduced it to eight hours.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여덟 시간으로 줄인 것이다. 그러니까 열두 시간을 일을 했는데 어, 파업을 통해서 이제 여덟 시간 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 General Electric. 그래서 J, 우리가 G라고 하죠. 어, 미국의 유명한 전기 회사 General Electric. 요것이 이제 offered a pension plan, 연금을 이제 제공을 했고 어, pay vacation, 유급 휴가를 줬다는 거죠. 블루 칼라에게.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어, 최저임금에 대한 인상이 역사적으로 시작되었다. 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번 기사는 그냥 코로나 상황에서 최저임금이 많이 줄었던 것이 이제 좀 올라갔다라고 하는 기사를 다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